자유로운 플레이 방식을 추구하신다고요? 그렇다면 오픈월드 게임이지. 안녕하세요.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해드리는 빅핑거입니다. 오늘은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는 오픈월드 장르의 게임 열아홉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전부 스팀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로 준비해왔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첫 번째 게임은 오픈월드 하면 항상 거론되는 게임 지티에이 파이브입니다. 이 게임은 범죄자의 입장에서 플레이하는 게임으로 오픈월드로 구성된 로스산토스라는 대도시에서 각종 범죄를 저지르고 돈을 모아 다양한 차량과 무기, 집 등을 살 수 있어 수집욕이 크게 발동하는 게임입니다. 게다가 차량을 개조하여 자신의 입맛에 맞게 커스텀할 수 있다는 점이 자동차 마니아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고, 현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게임답게 주식과 카지노까지 구현돼 있으며 그 외에 유저들이 만든 레이스 같은 다양한 미니게임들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지티에이 식스가 개발 중에 있어 앞으로 일, 이 년 안에 출시 예정이니 그 전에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티에이 파이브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삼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오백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게임을 수상한 엘든링입니다. 프롬소프트에서 만든 소울류 게임으로 넓고 광활한 세계를 플레이어가 원하는 대로 돌아다니며 숨겨져 있는 던전이나 지역을 발견하고 그곳을 지키고 있는 보스들을 하나하나 격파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The Tarnished will soon return,
소울류 게임이다 보니 기본 난이도가 높은 편이지만 필드의 잡몹들을 잡아 천천히 레벨업과 장비를 맞추어 보스를 격파할 수 있기 때문에 소울류 게임을 안 해본 입문자에게도 큰 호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guided by grace once.
어려운 게임이다 보니 보스를 잡았을 때의 희열은 어떤 게임보다도 짜릿하지만 반복적인 죽음을 참지 못하는 분들에겐 꺼려하는 게임이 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The Golden Order is broken to its core.
엘든링은 한국어를 지원하고 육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개인적으로 올해 구매한 게임들 중 가장 잘 샀다고 생각되는 게임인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제가 해리포터의 광팬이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디테일하게 구현된 호그와트의 내부와 외부를 돌아다닌 것만으로도 플레이하는 내내 설레임을 느낄 수 있었으며 전투 또한 지팡이로 싸우는 것 치고는 타격감과 액션도 좋아 밋밋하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게다가 마법도 수업을 통해 직접 배울 수 있다 보니 몰입도도 꽤나 높은 게임이니 해리포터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 게임 강력 추천드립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육만 팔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서부판 지티에이라고 불리우는 갓게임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이 게임은 서부시대를 배경으로 무법자가 되어 오픈월드를 돌아다니며 각종 범죄를 저지르는 게임인데요. 초반 진행이 느리다 보니 지루하다 느낄 수 있겠지만 그 부분만 지나면 인생 게임이 될 수도 있는 초갓게임입니다. 스토리 진행이 느린 걸 못 버티시는 분들도 디테일하고 몰입감 넘치는 게임성으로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은 게임이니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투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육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만 천칠백팔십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친구와 플레이하면 시간이 줄줄 녹아내리는 게임인 러스트입니다. 러스트는 맨몸으로 시작해 수렵과 채집으로 아이템을 파밍해 집을 짓고 무기를 갖춰 다른 유저의 집을 공격하고 아이템을 탈취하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튜토리얼이 없기 때문에 처음 시작한다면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고 혼란에 빠지기 때문에 유튜브의 공략 영상을 보며 차근차근 플레이한다면 이 게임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친구들과 플레이하면 그저 파밍하고 집 짓는 것만으로도 꿀잼 게임입니다. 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집이 개박살나 있을 수 있기 있기에 허탈감도 큰 게임이니 이 점 유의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러스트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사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구천 원으로 매우 저렴하네요. 다음 게임은 마블 아이피로 만든 게임 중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입니다. 이 게임은 제 인생작이기도 한데요. 엄청나게 큰 도시를 거미줄을 타고 날아다니는 것만으로도 꿀잼인데 스토리, 그래픽 퀄리티, 디테일한 오브젝트 상호작용 등등 모든 것이 완벽한 게임이며 전투 또한 매우 화려하게 구현되어 엄청난 몰입감을 주는 갓겜 of 갓겜입니다. 스파이더맨 리마스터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육만 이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사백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앞서 해보기 게임 시절부터 큰 인기를 끈 레프트입니다. 이 게임은 바다 한가운데 뗏목 위에서 시작해 해류에 떠내려오는 아이템들을 활용해 점차 배의 모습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낚시와 채집으로 끼니를 때우며 생존하는 게임인데요. 자칫 지루한 게임이 될 수도 있지만 상어의 습격에서 버텨야 하고 기본적으로 할 것이 엄청 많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도 친구와 플레이한다면 더욱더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꼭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프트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이만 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칠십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수중 오픈월드 생존 게임인 서브노티카입니다. 이 게임은 압도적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꿀잼 게임인데요. 우주로 진출한 인류는 아리아드네 암이라는 성역의 위상 관문 설치 계획을 위해 오로라호를 출항시키지만 원인 불명의 선체 파손으로 행성에 추락을 하게 되고 가까스로 구명 포드로 탈출한 주인공이 수중 속을 탐험하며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다양한 재료들을 파밍하여 아이템들과 탈 것들을 만들고 더욱 깊은 심해로 내려갈 수 있으며 심해로 내려갈수록 강한 생명체들이 공격해오기 때문에 호러에 가까운 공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브노티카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삼만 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이백삼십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출시한 지 팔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 더 위처 쓰리 와일드 헌트입니다. 이 게임은 넷플릭스 드라마로 제작될 정도로 스토리가 탄탄한 게임인데요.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각종 메인과 서브 퀘스트를 깨며 아이템을 맞추고 스킬을 배워나가며 캐릭터를 키워나가시면 됩니다. 출시한 지 꽤 지난 게임인데도 최근에 차세대 그래픽과 한국어 풀 더빙을 무료로 업데이트해주어 그렇지 않아도 갓겜 대열에 들어가 있는 게임을 God of 갓겜으로 인식을 쾅 하고 박아버리네요. 더 위처 쓰리 와일드 헌트는 압도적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으며 한국어를 지원하고 가격은 삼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팔십 퍼센트 할인된 육천구백육십 원으로 가격도 그저 갓겜이니 일반판 말고 컴플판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컴플판도 역대 최저가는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네요. 다음 게임은 출시 하루 만에 팔천칠백억의 매출을 올린 만큼 큰 인기를 끈 폴아웃 포입니다. 이 게임은 핵전쟁 이후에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갖추고 있으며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파밍을 하고 무기 제작과 정착지를 개발하며 생존하고 선택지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는 게임입니다. 폴아웃 포는 한국어를 지원하진 않지만 유저 한글 패치가 있으며 가격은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역대 최저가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천오백 원으로 매우 저렴하니 할인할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이 게임은 권력과 사치와 신체 개조에 집착하는 미래 도시를 배경으로 무법자 용병 V가 되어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각종 미션을 해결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스토리, 그래픽, 자유도 등등 장점들이 많지만 그만큼 기본 요구 사양이 높아 출시 당시엔 각종 각종 버그와 최적화 문제로 최악의 평가를 받았지만 개발자들의 꾸준한 업데이트로 지금은 평가가 매우 좋아진 게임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한국어를 지원하고 가격은 육만 육천 원이며 역대 최저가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 게임은 좀비 생존 게임인 데이즈곤입니다. 이 게임은 전세계적인 전염병 발발로 인해 거의 모든 사람이 프리커라고 불리는 괴물들로 변해버린 지 이 년이 지난 세상에서 펼쳐지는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사는 안전한 지역 캠핑장에서 살아가며 좀비를 잡고 여러 지역을 파밍하며 무기와 탈 것 등을 업그레이드하여 생존을 이어가면 됩니다. 좀비 생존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데이즈곤은 한국어를 지원하고 가격은 오만 이천팔백 원이며 역대 최저가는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오천백십 원입니다. 다음 게임은 베데스다가 개발한 오픈월드 알피지 게임 더 엘더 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입니다. 이 게임은 스카이림에서 발생한 고대 드래곤의 부활과 여러 위협들에 맞서 세상을 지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사실 이 게임은 일반 게임보다는 모드가 더 재밌다는 평을 받고 있으며 스페셜 에디션을 구매하면 엄청나게 방대한 모드 설치로 게임을 좀 더 편리하게 플레이할 수도 색다른 캠페인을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모드는 현재까지도 계속 창작마당에 올라오고 있으며 이 때문에 컨텐츠가 끊이지 않는 게임이니 입맛에 맞다면 플레이 타임은 보장되는 게임입니다. 더 엘더 스크롤 파이브는 한국어를 지원하지는 않지만 유저 한글 패치가 있고 가격은 이만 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참고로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스페셜 에디션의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며 역대 최저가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천이백오십 원이네요. 이왕 구매할 거 스페셜 에디션으로 구매하자고요. 다음 게임은 오픈월드 하면 이 게임이 빠지면 섭하조잉? 유비소프트가 개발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이 게임은 스파르타 출신의 남성인 알렉시오스와 여성인 카산드라 이 둘 중 한 명을 선택하여 플레이하게 되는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와 엔딩이 바뀌며 전작인 오리진에 비해 액션성에 중점을 두었기에 전투가 더 재밌고 정복전을 클리어했을 때의 쾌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짜릿한 게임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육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팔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삼천 원이니 할인할 때 구매하여 꼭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배달하는 게임이 이렇게 재밌어도 돼? 코지마 프로덕션의 첫 작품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입니다. 원래는 그냥 데스 스트랜딩이었지만 현재는 디렉터스 컷으로 업그레이드하여 판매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미국을 재건하기 위해 각지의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내용 속에 물건을 배달해야 하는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배달하는 게 주 컨텐츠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지만 뛰어난 그래픽과 음악 그리고 코지마 감독만의 스토리텔링으로 배송만이 아닌 다른 요소 속의 재미를 받아들이신다면 꽤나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배송을 할 때 남들이 지나간 쉬운 길로 갈 수도 있지만 자신만의 루트를 발견하는 재미도 한몫하니 이 게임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중심을 못 잡고 내리막이나 낭떠러지에 넘어진다면 게임을 끄고 싶을 때니 이 점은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은 한국어를 지원하고 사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오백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캐릭터가 매력적인 게임 니어 오토마타입니다. 이 게임은 먼 미래 기계전쟁을 배경으로 지구에서 쫓겨난 인류는 다시 지구를 탈환하기 위해 투입된 주인공이 되어 플레이하는 게임으로 동화풍의 그래픽과 오에스티가 매우 매력적이며 전투 시스템이 여러가지라 지루함을 덜어낼 수는 있지만 top view와 해킹 시점의 전투는 개인적으로는 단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스토리는 세계관이 디테일하게 설정되어 있어 꽤나 몰입하여 플레이할 수 있었으며 오픈 월드이긴 하지만 크기가 엄청 크진 않기 때문에 이 점은 염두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니어 오토마타는 한국어를 지원하진 않지만 유저 한글 패치가 있고 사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사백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입니다. 이 게임은 일본 야쿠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내용은 자신의 일생을 바친 조직에서 배신을 당하고 복수를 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용과 같이 세븐에서는 전 시리즈에서의 주인공이 아닌 새로운 주인공과 스토리 그리고 전투 시스템으로 전작을 플레이해보지 않으셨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 용과 같이 시리즈를 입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용과 같이 세븐으로 입문하셔도 문제가 없으며 오픈 월드의 크기는 크진 않지만 일본의 번화가를 잘 구현해 놓았기 때문에 일본을 여행하는 듯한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은 압도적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으며 한국어를 지원하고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이며 역대 최저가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다음 게임은 몬스터 때려잡는 맛이 예술인 몬스터헌터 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신대륙을 조사하는 조사단 일원이 되어 각종 몬스터들을 때려잡으며 대륙을 조사하는 게임인데요. 그래픽 퀄리티가 매우 좋아 베이스캠프 맨 위층에서 내려다보는 절경은 감탄이 나올 정도이며 몬스터를 도륙하는 게 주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타격감은 지금까지도 탑 파이브 안에 들 정도로 묵직한 타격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몬스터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시간이 꽤 걸리는 편이며 난이도가 꽤나 높기 때문에 플레이하는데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이며 역대 최저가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사백오십 원이네요. 다음 게임은 플레이해보신다면 절대 후회 없을 게임 툼레이더입니다. 툼레이더는 전설 속의 고대 왕국을 찾기 위해 항해를 하던 도중 폭풍을 만나 낯선 섬에 포류하게 되고 솔라리라 불리는 광신도 집단의 공격을 피해 살아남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오픈 월드이긴 하지만 스토리 진행을 위해선 정해진 길로 가야 하기 때문에 오픈 월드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구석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토리와 연출이 끝내주며 언차티드와 같은 탐험을 좋아하신다면 이 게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역시 명작이라 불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툼레이더는 한국어를 지원하고 가격은 이만 삼천이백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역대 최저가는 무료로 풀린 적이 한 번 있었지만 언제 또 풀릴지는 모르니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천사백팔십 원을 마주한다면 무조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개인적으로 재미있게 플레이한 오픈 월드 기반의 게임 열아홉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겠지만 관심이 가는 게임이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앞으로도 꿀잼 게임들을 선별하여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만!